사랑하는 여러분, 시월 구일 토요일 아침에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드립니다. 오늘도 사랑하는 자들에게 모든 좋은 것으로 함께 하시는 우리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 위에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은 호세아 육 장 일 절 이 절 말씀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우리 같이 읽습니다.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임이라. 여호와께서 이틀 후에 우리를 살리시며 셋째 날에 우리를 일으키시리니 우리가 그의 앞에서 살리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호세아 선지자는 멸망을 향해 가는 이스라엘을 향해 하나님의 마음을 선포한 선지자입니다. 특별히 하나님께서는 정조를 지키지 않고 호세아를 떠났던 고멜처럼 하나님을 향해 진실된 믿음으로 살지 않고 하나님을 떠난 이스라엘을 경고하시면서 회복의 길을 알려주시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러한 경고의 메시지를 전하는 호세아의 심장을 잘 나타내는 본문으로서 우리에게 몇 가지 중요한 사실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첫째, 하나님의 백성들은 언제 어디서 어떤 형편에 있든지 반드시 살 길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여호와께 돌아가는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호세아 선지자가 호세아를 버리고 도망간 고멜을 끝까지 찾아가게 하심을 통해 이스라엘이 어떤 죄 가운데 있더라도 끝까지 찾아가시는 하나님이심을 보여주셨습니다. 이처럼 기다리시는 하나님이시기에 그저 하나님께 돌아가기만 하면 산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호세아 선지자는 오늘 본문에서 아주 강력하게 여호와께로 돌아가자고 선포합니다. 이스라엘을 시작하신 분도 하나님이시요, 애굽의 노예 생활에서 구원해내신 분도 하나님이시요, 수도 적고 힘도 없던 백성들이 주변에 영향을 끼치는 제사장 나라가 되게 하신 분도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께 돌아가기만 하면 반드시 산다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모든 성도들과 자녀들이 항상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특별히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사 잠시 신앙을 떠난 자녀들마다 속히 주께 돌아와 영적으로 살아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둘째, 하나님은 어떤 형편에서도 회복시켜 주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호세아는 이스라엘의 형편이 불순종으로 인해 들짐승에 잡혀 살이 찢어진 것처럼 중상을 당한 형편임을 알려줍니다. 또한 매질을 당하여 거진 죽게 된 것처럼 주변국들에 의해 살해의 위협에 놓여있는 상황임을 고발합니다. 그러나 호세아는 아무리 중한 형편이라 할지라도 우리 하나님은 이러한 이스라엘도 살리실 수 있는 분이라는 것을 일깨워 줍니다. 하나님은 아무리 망해가는 나라요, 그 상처가 아무리 중하다 할지라도 이틀 후에 살리시고 셋째 날에 일으키실 수 있는 분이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성도들 가운데 한 가정도 빠짐없이 이 말씀을 그대로 믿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어떤 형편에 있든지 간에 이 말씀 그대로 사망 권세를 깨뜨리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처럼 이틀 후에 살아나고 셋째 날에 일으키시는 은혜를 경험할 수 있기 바랍니다.
오늘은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 대한민국과 이 땅의 성도들이 주께로 돌아오도록, 또한 내일 우리가 드릴 주일 예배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같이 기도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생명 주시고 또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특별히 우리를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구원해 주사 하나님의 자녀 삼으시고 이렇게 날마다 기도로 나아갈 수 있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또한 우리를 긍휼히 여기사 우리뿐 아니라 우리의 가족과 자녀들까지도 구원의 문을 열어주시고 구원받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그러나 주님, 오늘 우리 가족들과 일가 친척들과 우리의 사랑하는 사람들 가운데는 여전히 아버지께 돌아오지 않은 영혼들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한때는 교회에 다니고 하나님을 믿는 것 같았지만 우리의 연약함과 부족함과 미련함과 기도하지 못함으로 인하여 교회를 떠나고 심지어 하나님마저 떠난 영혼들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자비로우신 하나님, 이 시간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간구하오니 주여, 우리의 잃은 가족들을 구원해 주옵소서. 우리의 가족이기 이전에 먼저 주님의 자녀들인 줄 믿사오니 주여, 긍휼을 베푸사 속히 주께로 돌아오게 하옵소서. 주님, 오늘도 하루를 시작하면서 먼저 우리 대전중앙의 이름으로 살아가는 모든 성도들을 축복합니다. 주여, 우리 모든 성도들마다 언제나 하나님을 가까이하는 복된 인생들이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을 가까이함이 복이라 하셨사오니 하나님을 가까이 하다가 거룩하게 해주시고 하나님을 사모하다가 꿈을 얻게 하옵소서. 하나님을 가까이 하다가 그 중심이 하나님의 마음을 닮아가게 하시고 말하고 행하는 모든 것에 하나님의 향기가 나타나게 하옵소서. 그래서 그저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의 모든 것을 닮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게 하옵소서. 주여, 오늘 하루가 우리 모든 성도들마다 사랑이 충만하신 하나님을 닮아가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가 서로 사랑할 때 우리의 이웃이 우리를 보고 그리스도의 제자라 인정한다 하셨사오니 오늘 하루가 주님의 사랑으로 충만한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먼저 우리 심령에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랑을 부어주시사 우리의 마음 깊은 곳에서부터 사랑이 샘솟게 하옵소서. 우리의 눈을 열어주사 주님 주시는 사랑의 마음으로 영혼들을 보게 하여 주시고 주님처럼 사랑하는 삶을 연습하게 하옵소서. 그래서 사랑하였기 때문에 너무나 행복한 오늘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주여, 오늘 하루가 우리 성도들과 자녀들마다 주께로 돌아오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집을 나섰던 탕자가 돌아오듯 믿음을 떠났던 영혼들이 돌아오게 하시고 그들의 심령에 중대한 변화가 시작되게 하옵소서. 인생을 살면 살수록 채워지지 않는 공간이 느껴지게 하시고 그 모든 공간이 오직 하나님으로밖에 채워질 수 없음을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그들의 심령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들어가게 하시고 주님 앞으로 돌아와 다시 일어서는 자녀들이 되게 하옵소서. 그래서 부활이요 생명 되신 예수님을 만나 인생의 영적 방황을 접게 하시고 복되고 새로운 삶을 시작하게 하옵소서.
주님, 이 시간 우리 대한민국을 위해 간구하오니 주여 우리나라가 주께로 돌아오게 하옵소서. 우리 국민들이 하나님께서 그 어떤 사랑과 은혜로 우리 대한민국의 은혜를 베푸셨는지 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 대한민국에 복음을 심어주시고 수많은 영혼들을 일으켜 주사 오늘에 이르게 된 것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주의 주인 되신 하나님을 존중하고 교회를 격려하는 것이 이 나라가 든든히 서가는 지름길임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행여나 하나님 미워하시는 일만 따라가다가 심판의 재앙을 맞는 일이 없게 하시고 청와대로부터 모든 정부 각처의 일꾼들이 하늘 아버지께로 속히 돌아오게 하옵소서. 그러나 주님, 오늘 우리 대한민국의 수많은 영혼들이 교회를 격려하던 자리에서 떠나 교회를 꺼리게 된 것이 이 땅의 교회들 때문임을 기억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며 사는 것이 복음의 삶이건만 교회가 영혼들을 사랑하지 못하여 심령들이 상하게 된 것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주여, 이 시간 간구하오니 이 땅의 모든 교회들마다 말씀대로 살게 하시고 십자가의 정신대로 살아가는 제자도를 회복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입술로만 사랑이 아니라 말과 행동과 삶으로 사랑을 실천하여 세상의 영혼들이 교회를 보고 예수님의 십자가를 생각하며 다시 주께로 돌아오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옵소서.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오늘은 토요일을 맞이하여 우리가 드릴 주일 예배를 위해 기도합니다. 주여, 우리 모든 성도들마다 여호와께로 돌아오는 주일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가 더 사랑했던 모든 것을 내려놓고 주께로 돌아오게 하시고, 하나님보다 우리를 더 생각했던 마음들을 내려놓고 주께로 돌아오게 하옵소서. 한 주간의 모든 죄와 허물을 주께 올려드리며 돌아오게 하시고, 인생의 주인 되신 하나님께만 소망이 있음을 고백하며 주께와 예배 드리게 하옵소서. 그래서 내일 예배가 창조주 하나님을 높이는 예배가 되게 하시고 회복의 은혜가 시작되는 예배가 되게 하옵소서. 예배에 참여하는 종들마다 성령으로 충만하게 해주시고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복과 은혜를 누리는 주일 예배가 되게 하옵소서. 막혔던 담들이 허물어지는 예배가 되게 하시고 우리의 모든 것을 속히 고치시고 싸매시며 회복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는 예배가 되게 하옵소서. 주님, 이 시간 말씀을 증거하시는 담임 목사님을 위해 기도합니다. 주여, 우리 목사님 위해 성령으로 기름 부어 주옵소서. 강단에 서실 때 하늘문을 열어주시고 말씀을 선포하실 때 하늘의 신령한 은혜를 부어 주옵소서. 그래서 다니엘서 강해를 진행하실 때 어떤 한마디의 말도 사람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이 되게 하시고 인생을 살리는 생명의 말씀이 되게 하옵소서. 말씀을 듣는 자들마다 영혼이 소생되게 하시고 그 심령의 하늘의 울림이 시작되게 하시며 주신 말씀을 가지고 한 주를 살 힘을 얻게 하옵소서. 오 주여, 우리 자녀들이 드리는 모든 예배를 살려주시고 곳곳에서 예배 드리는 모든 부서 예배마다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강단마다 생수가 흐르게 하시고 십자가의 복음이 흐르게 하옵소서. 그래서 말씀을 듣는 우리 자녀들로부터 노년에 이르기까지 한 사람도 빠짐없이 생명의 주님을 만나는 예배가 되게 하옵소서.
이번 주일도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께 감사하여 주일과 예배와 영혼들을 섬기는 모든 종들마다 복을 주옵소서. 그래서 그들의 평생 사는 동안 이 땅의 소산이 끊이지 않게 하시고 그 인생과 가정과 사업장과 자손 대대로 복을 누리며 살게 하옵소서. 오늘도 오늘의 기도와 삼삼삼 기도와 릴레이 금식 기도에 동참하는 성도들마다 형통의 은혜를 주시고 말씀과 찬송의 릴레이에 동참하는 성도들마다 인생의 길이 열리게 하옵소서. 이 모든 간구를 우리를 사랑하사 구하는 자마다 좋은 것으로 함께해 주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